오늘은 가루쿡 따라잡기를 할 건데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아이스크림 따라잡기. 일단 준비물은 요 아이스크림 담을 통과 섞을 통, 이쑤시개나 요런 수저, 그리고 분무기, 딱 혹시 흘릴지 모르니까 닦을 휴지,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명한 가루예요. 밀가루나 식소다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. 이거는 알려드리기 제가 어려워요. 네. 일단 요런 통에 수저로 담아주세요. 섞을 때 요 통에 담아줄 수 있는 정도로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물을, 잠시만요. 물을 넣어 섞어주세요. 아이스크림 만들 생크림 넣을 정도로만, 생크림 정도? 네, 정도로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생크림이 될 정도. 네. 이게 양이 가루 넣을 때는 많아 보이는데 섞어볼 때는 적어요. 그래서 가루를 더 넣겠습니다. 네, 가루를 더 넣겠습니다. 그리고 물을 넣어주세요.
너무 생크림은 아니고요. 그냥 생크림 정도인데 아까 그 정도는 말고 이 정도 이렇게 너무 걸쭉하게 말고 흘러내릴 수 있는 정도만 해주세요. 더 넣을게요. 제가 여기 재료에 넣은 걸 힌트 딱 하나 드릴게요. 여기에 설탕을 넣고 또 다른 가루를 넣었어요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딱 이 걸쭉한 그 정도 느낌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네, 이 수저를 휴지에 닦아주시고 일회용 숟가락이 아니라 아이고, 네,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 통에 담아주시고 이거 얼리세요. 이렇게 담아주세요. 이게 설탕이 들어가서 잘 빼지긴 하는데 여기 그 끝에 부분까지 와야 제일 잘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 반죽을 더 하겠습니다. 아이고.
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 뭐지? 네, 그 뭐지 그거고. 네, 여기 끝에 부분에는 조금 그 물같이가 아니라 조금 반죽, 그게 딱딱한 생크림이라고 말해야 되냐? 그 정도로 해야 돼요. 왜냐면 그래야 잘 빠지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주시고 물을 넣지 마세요. 아니요. 아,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넣을게요. 벌써 끝에 채워갔는데 다 넣었어요. 아, 오지 마.
우리 밥 줄게. 아빠 밥 먹자.
기다려. 기다려.
아빠 밥 먹자. 제육볶음에다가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아빠 밥 먹자고.
오지 마.
밥 먹자고.
오지 마.
먹자.
알겠다고.
먹을 거야?
어. 네. 아이고. 양이 적당하게 됐네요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로 냉동실에 올려주시고 이게 다 굳었으면 그 초콜릿 데코레이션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그 뭐지? 하셔서 네, 제가 실험을 몇 번 해봤어요. 근데 핸드폰이 고장나서 못 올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올렸어요. 네.
이렇게 됐어. 아이고. 이렇게 하면 흘러내려서 얼핏 보면 감자튀김 색깔로 보여요. 이 상태로 얼리셔서 데코레이션을 해주세요. 안녕.